You got me looking for attention.
밴드 연주에 맞춰 데뷔곡 어텐션을 부르며 무대 위에 오르는 그룹 뉴진스. 오만 명에 가까운 팬들의 함성이 도쿄돔을 가득 채웁니다. 뉴진스가 꿈의 무대라고 불리는 일본 도쿄돔에서 지난달 이십육일과 이십칠일 대규모 팬미팅을 열었습니다. 도쿄돔 입성까지 걸린 기간은 일 년 십일 개월, 해외 아티스트로서는 최단 기간입니다. 이틀간 모은 팬은 모두 합해 구만 천여 명. 뉴진스는 백오십 분간 스무 곡이 넘는 노래를 라이브로 소화하며 팬들의 사랑에 답했습니다. 가장 큰 주목을 받은 건 멤버 하니의 솔로 무대였습니다. 일본의 원조 국민 아이돌 마쓰다 세이코가 천구백팔십 년 발표한 푸른 산호초를 커버했는데, 하늘하늘한 치마에 검은 단발까지 원곡 가수의 분위기를 그대로 재현했습니다. 일본 중년 팬들에겐 풍요로웠던 버블 경제 시절 특유의 향수를, 젊은 팬들에게는 신선함을 선물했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도 무대는 큰 화제가 됐고, 이번 공연이 한일 음악 문화의 가교 역할을 했다는 평가가 이어졌습니다. 뉴진스 일본 데뷔 싱글 타이틀곡인 슈퍼내추럴의 가사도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노래를 일본어로 바꿔 부르는 틀을 깨고 한국어 가사에 더 많은 비중을 두어 한국어 그 자체로도 한류가 될 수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이번 팬미팅이 일본에 불고 있는 한류 열풍의 저변을 넓혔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젊은 남성들도 굉장히 크게 관심을 가지고 일본의 중년 남성들도 상당히 관심을 가진다고 해서 한류의 팬층이 기존의 여성 위주에서 더 저변이 확대되는.
실제로 뉴진스 오지상, 뉴진스 아저씨라는 표현까지 등장했고, 일본 언론도 공연 전후 뉴진스를 일면에 내세운 특별판을 제작하는 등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일본 사 차 한류붐의 중심에 선 뉴진스, 내년엔 월드 투어로 전 세계 팬들과 만납니다. YTN 이경국입니다.